안녕하세요. 김종갑입니다. 포토샵 씨에스 식스 제육 강 텍스트 만들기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가로 문자 툴과 세로 문자 툴. 둘째, 패스를 따라 글자 쓰기. 셋째, 텍스트 스타일 적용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포토샵에서 작업을 하기 위하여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새 작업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창이 뜨게 되면은 가로폭 천구백이십 픽셀에 높이 천팔십 픽셀, 그리고 배경 화면은 흰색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대로 확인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흰색 배경의 새로운 작업창이 열리는데요. 어, 흰색 배경에 텍스트를 입력을 해도 되지만은 우리는 브러쉬 툴을 이용을 해서 배경의 밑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텍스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러쉬 옵션 바에서 다양한 브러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브러쉬를 하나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러쉬를 어, 선택을 하고, 자, 그러면 이러한 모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브러쉬 색깔을 어, 진한 녹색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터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터칭을 한 위에 텍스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기 위해서 텍스트 툴을 클릭합니다. 자, 텍스트 툴에는 수평 문자 도구와 세로 문자 도구, 수평 문자 마스크 도구와 세로 문자 마스크 도구가 있는데요. 저희는 수평 문자 도구를 사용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 툴을 선택하게 되면 위에 텍스트와 관련된 옵션이 나타납니다. 자, 우측에 보면은 자, 텍스트 패널을 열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자, 문자 패널에는 문자와 단락 두 가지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설정을 할 수 있지만은 패널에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색상을 노란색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꼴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저는 그냥 휴먼 고딕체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으로 글자의 크기를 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 픽셀로 일단은 텍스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자, 영문키를 눌러서 한글로 포토샵 텍스트 만들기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한 것을 단락에 가서 좌측 정렬과 우측 정렬을 할 수가 있지만은 저희는 가운데 정렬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렬된 것을 어, 이동 툴로 가운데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툴을 또 살펴보면은 그 밑으로 글자를 두껍게 한다거나 가늘게 할 수도 있고 기울임체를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우측 레이어 창에 보시면 우리가 브러쉬 툴로 만든 배경과 그 위에 포토샵 텍스트 만들기라는 레이어가 위에 어, 두 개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텍스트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한 텍스트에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레이어 창에서 텍스트 레이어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어, 레이어 스타일이라는 창이 하나 열리는데요. 자, 먼저 맨 위에 있는 경사와 엠보스 항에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체를 클릭하면 우측에 설정 값을 변화시킬 수 있는 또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경사를 외부 경사 하면 이렇게 엠보스 효과가 외부로 튀어나옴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내부 경사, 엠보스, 자, 이렇게 어, 입체적인 텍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어, 여러 가지 깊이라든지 크기, 부드럽게 음영 처리에 관한 설정도 세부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타일에서 그 다음 획에 관하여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의 테두리 어, 크기를 이렇게 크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색상을 자, 이렇게 흰색으로 또 변화도 줄 수가 있고, 자, 빨간색, 자, 여러 가지 색깔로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 내부 그림자를 이렇게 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텍스트의 내부 그림자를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내부 그림자의 색깔을 어, 다양한 색깔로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불투명도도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리면 선명한 내부 그림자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또한 자, 내부 광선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광선도 마찬가지로 세부적인 설정 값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자, 세팅, 자, 이렇게 마치 금속적인 느낌의 텍스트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세부적인 설정을 통해서 어, 다양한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색상 오버레이.
자, 기본 색깔에서 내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교체시켜 줍니다. 다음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자, 우리가 예전에 살펴본 바와 같이 그라디언트를 적용하듯이 텍스트에 이렇게 그라디언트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라디언트를 클릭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색깔을 이렇게 자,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조정을 해서 범위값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보기가 바로바로 적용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도 선형에서 방사형, 각도, 반사, 자, 다이아몬드 등 다양한 값을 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부적인 옵션 값을 어, 조정을 통해서 다양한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패턴 오버레이. 자, 어떤 패턴을 글자 위에, 텍스트 위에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외부 광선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외부 광선도 세부적인 설정을 통해서 이렇게 외부 광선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림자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림자도 마찬가지로 색상이라든지 불투명도 정도를 세부적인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에 텍스트 스타일을 적용, 다양한 적용을 통해서 이렇게 텍스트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그림자만 넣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패스를 따라 움직이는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툴박스에서 펜 툴 클릭하고, 자, 클릭해서 이렇게 패스 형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텍스트 툴을 선택을 해서 글자를 패스 위에 올라가면은 자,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어, 글자 사이즈도 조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한 사십팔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입력을 자, 패스 만들기라고 어, 입력을 했습니다. 자, 물론 드래그해서 자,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조금 더 글자를 어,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Photoshop 패스 만들기. 자, 이렇게 글자를 언제든지 텍스트에 추가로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약간 내가 원하는 형태로 이 곡선이 주어진 이러한 패스를 따라 움직이는 글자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육 강으로 가로 문자 툴을 이용한 텍스트 만들기와 텍스트 스타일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